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사사기 12장 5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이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사사기 12장은 입다가 암몬과 싸워 승리한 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이 점점 추락하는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입다의 이야기부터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부름받은 사사들조차 하나님 앞에서 잘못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분열이라는 것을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무엇이 우리를 가르고 있는지, 무엇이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지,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이 분열을 봉합하는 사랑의 사람으로 부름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12장 1절을 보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와서 입다에게 말합니다. 왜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서 자신들을 부르지 않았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입다는 이미 에브라임 족속을 불렀었습니다. 에브라임 족속은 왜 이러는 것일까요? 이전의 이야기인 기드온의 이야기를 보면 에브라임 지파가 왜 이렇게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거들먹거리고 싶은 것입니다. 또한 손 하나 쓰지 않고 영광을 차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에브라임 지파를 잘 돌려보냈지만 입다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입다는 길르앗 사람들을 모아서 에브라임과 싸웠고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을 42,000명이나 죽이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점은 에브라임 사람들과 길르앗 사람들의 언어의 차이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길르앗 사람들은 쉽볼렛이라고 발음하는 단어를 에브라임 사람들은 십볼렛이라고 발음하였습니다. 이는 사투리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쉽볼렛과 십볼렛 두 언어 간의 차이가 나는 것은 이스라엘 내에서 지파끼리 교류가 없이 오랜 세월 서로를 신경 쓰지 않은 결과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요단 동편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12장 4절 말씀을 보시면 에브라임 사람들은 길르앗 사람들을 자신들에게서 도망친 아랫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오해와 갈등들이 결국 이스라엘을 갈라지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악은 사소한 틈을 파고들고 결국 연합을 찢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요단 서편과 동편은 요단강이라는 지리적인 분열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틈이 대수롭지 않았습니다. 요단 동편 사람들은 서편 사람들과 하나라는 공동체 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교류가 점점 덜해지자 그 틈은 큰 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이 틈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분열을 해결하기보다 당연하게 여기며 안일하게 살았습니다. 입다도 에브라임도 그 누구도 이 분열을 사랑으로 덮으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는 가르는 사람입니까? 봉합하는 사람입니까? 혹시 나는 나만의 진리로 다른 사람을 평가하며 다른 사람과 나를 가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는 다른 세대를 보면서 나와 다르다며 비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입다와 에브라임 사람 이야기를 보며 우리의 인생을 돌아봅시다. 삶에 작은 분열의 제목이 들어와 있다면 얼른 제거합시다. 그 작은 틈이 큰 틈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면밀히 자세히 돌아봅시다. 오늘 우리가 평화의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의 분열을 치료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에게서 사람으로 뻗어나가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